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티스트리 시그니처 셀렉트 마스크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강력한 뉴트리라이트 파이토 에너지를 선사하는 다섯 가지 피부 고민별 맞춤 솔루션 중에서 오늘은 brightening 마스크를 해볼 거예요. 이 팩의 별명은 화이트 chia seed 조명 광채 마스크예요. 정말 기대되죠? 이렇게 반짝이는 광채에 쫀쫀한 무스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은은한 honey향과 floral 머스크 향이 나네요. 이 brightening 마스크는 자연유래 성분의 삼 중 투명 광채 케어 마스크예요. 호호바 비드 성분이 피부 표면의 각질을 정돈해주고 natural 루파 grain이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어요. 뉴트리라이트 화이트 chia seed 추출물이 피부가 광채가 나도록 boosting 해주어요. 이제 토너로 피부를 정돈하고 화이트 chia seed 조명 광채 마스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 육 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세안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 정말 조명을 비춘 것처럼 조명 광채가 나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brightening 마스크로 조명 광채 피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personalized multimasking 레시피로 또 시그니처 셀렉트 마스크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아티스트리 시그니처 셀렉트 brightening 마스크와 함께 조명 광채 피부 만드세요. 좋으셨나요? 좋으셨다면 으니TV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